네, 안녕하세요. 길벗아카데미 수학을 가르치고 한승욱 선생입니다. 자, 일 번 문제는 이제 수학 나형이고요. 수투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면 보시다시피 이게 저번에도 한번 나왔던 문제 같은데, 이게 이제 작년 구월 그 평가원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여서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오답이 생각보다 많았던 문제인데, 또 이게 푼 애들 보면 작년에 이게 고삼 가르치면서 푼 애들 보면 그냥 통밥으로 찍어서 대입하니까 풀렸다고 <laughs> 해서 이게 푼 애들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그냥 깊이 생각하지 않고 푼 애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문제 풀 때도 굉장히 아이들한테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차피 그 모의고사를 풀다 보면 그게 풀이 과정을 쓰는 게 아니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이렇게 평가원 교수나 선생님들이 이렇게 낼 때 분명히 몇 번의 검수 작업을 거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어려우면 그 분명히 레벨, 레벨 다운 시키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조금 풀 수 있는 어떤 힌트를 주든지 그래 얘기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안 풀리면 그냥 가장 좋은 게 통박으로 찍는 거죠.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게 이제 대입하거나 어떤 규칙을 찾아가지고 어떤 수들을 찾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더더군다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그 평가원 들어가 보면 수능 출제 경향인가 수능 출제 그런 매뉴얼이 있어요. 출제 매뉴얼을 보면은 거기에 써 있는데, 항상 그 문제를 처음에 이렇게 선생들이 가져오면은 이제 평가원에서 검수를 할 때 어떻게 검수를 하냐면 어렵다 쉽다로 검사합니다. 그래서 어려우면 보통 어떤 말을 이렇게 하냐면 예를 들어 이렇게 해요. 예를 들어. 그러니까 거기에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뉴얼에 써 있는 게 예를 들어. 그래서 예를 들어 에프 에이 원은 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나오면 어려운 문제죠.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힌트를 넣어라. 그리고 두 번째로 뭐냐면 그래프 주는 경우. 애들이 이렇게 해석이 잘 안 될 때, 문제들 해석이 잘 안 될 때는 그래프, 예를 들어나 그래프를 넣게 돼가지고 이런 문제들이 이제 처음에 이제 몇 번 퇴짜 맞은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문제도 보면 이제 그래프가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함수에 대한 표현이 있기 때문에 아마 두 번은 퇴짜 맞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이게 나온 문제 유형이고요. 그래서 이게 접근법이 되게 어려워요. 이게 문제를 보면 되게 아시다시피 아이들 가장 어려워하는 게 가장 많이 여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절대값 함수를 가장 어려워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합성함수의 개념을 수투에서 굉장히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같이 결합돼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데, 더더군다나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역함수가 갖는다라고 했는데 이 함수에 대한 힌트가 너무 없어요. 그죠? 이 함수가 연속함수인지 불연속함수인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뭔지에 대한 힌트가 되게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 여기다 집어넣어가지고 풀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태를 정리해보면 이제 고삼이고요. 고삼, 나형, 문과입니다. 문과, 어, 이 등급 이상 학생들 대상으로 설명을 하고 만약에 부족한 부분은 더 추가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먼저 보면 난이도 같은 경우에를 보면 출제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어, 한 사 정도 된다. 오분의 사 정도 된 거, 될 거라 생각하고요. 출제 빈도는 작년에 이게 나온 문제지만 그게 보통 이제 평가 문제로 나오면 고이, 고삼 진행을 할 때 분명히 굉장히 높은 비율로 나오죠. 높은 비율로 나오기 때문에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난이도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접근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제 설명할 게 뭐냐면, 첫 번째 설명할 게 저기 이제 문제가 이제 복잡할 것 같아서 밑에 그 저, 답을 줬, 저 함수를 줬지만 먼저 지엑스에 대한 함수의 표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엑스를 한번 생각해 보면 저 절대값이 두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쪼개 보면 자, x가 마이너스보다 작다. 그러면 지금 현재 x 플러스 일도 영보다 작고 x 빼기 일도 영보다 작기 때문에 둘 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갑니다. 그래서 해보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다. 자, 이 범위에서 보게 되면 저 앞에 거 x 플러스 일이 양수고 x 빼기 일은 음수기 때문에 쟤는 그대로 나가고 마이너스 붙여 나가니까 이 엑스, 그래서 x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x가 이제 일보다 크다 라고 가정을 해버리면 둘 다 플러스 플러스 나가기 때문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이제 함수들이 이제 잡히고요. 두 번째로 자, 이 개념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역함수를 갖는다. 자, 역함수를 갖는다라는 말이 들어가면 역함수를 갖는다. 역함수를 갖는다. 최민호 선생님, 역함수를 가지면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되죠?
일 대일 대응.
예, 일 대일 대응해야 되죠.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첫 번째로 일 대일 함수고, 두 번째로 예, 감사합니다.
치역과 공유.
치역하고 공역이 같아야 되겠죠. 치역하고 자, 공역이 같다. 그래서 제 일 대일 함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애들한테 굉장히 좀, 물론 이거는 고일 애들한테 많이 얘기하는데 고삼한테는 별로 얘기, 설명 안 하지만 굉장히 중요하게 설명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형들이, 첫 번째 유형은 뭐로 나오냐면 바로 이게 꽉 차게 존재해야 되는 개념이 나오죠. 그래서 지역, 뭐야, 정의역하고 치역을 줬을 때 그것들 꽉 차게 움직여야지만 일 대일 대응이 된, 일 대일 함수가 된다는 거, 일 대일 대응이 된다는 거. 두 번째로 뭐냐면 증가하다 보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감소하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증가하다가는 반드시 뭐가 된다? 증가해야 된다. 그죠? 감소하다가는 반드시 뭐 감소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이제 고일 과정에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고일 과정에서 보통 고, 고이, 고삼 올라가면 이제 연속성을 다 따져봐야겠지만 고일 과정에서 연속성을 배우기 전에는 일 대일 함수와 관련돼서는 이 두 가지 유형들, 그러니까 꽉 차게, 존, 꽉 차게 존재해야 되고 증가할 땐 계속 증가하고 감소할 때 계속 감소하는 형태로 존재해야지만 역함수를 갖는다라는 것들이 이제 문제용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일 애들한테는 이런 것도 설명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삼 분 잡고 이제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에프엑스만 쓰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써보면 에프엑스가 지금 현재 어, 여기 x 플러스 a 그리고 x가 일, 마이너스로 작을 때, 그리고 bx 그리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일보다 작을 때, 그리고 x 플러스 c, 그래서 여기가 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중요한 게 뭐냐면 저기서 문제를 이렇게 접근했을 때 어, 보면 저게 합성함수를 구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합성함수. 합성함수를 구하는데 이게 바로 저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에프엑스에 대한 조건이 안 주어졌기 때문에 저걸 바로 합성을 못할 것 같아요. 그죠? 바로 합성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뭐냐면 에프엑스가 충분히 작다. 마이너스보다 충분히 작다. 라는 개념은 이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보다 작으려면 당연히 x가 작아져야겠죠. 그러면 이놈 이놈 대입해서 마이너스보다 작기보다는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놈이 무조건 어디 들어가냐면 얘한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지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지에프엑스가 형태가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가 영 근방입니다. 에프엑스 영 근방. 영 근방에서 보면 당연히 영 근방이니까 영에 가깝겠죠. 그러면 당연히 어디에 들어가냐면 여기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 지에프엑스가 뭐가 되냐면 어, 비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똑같이 에프엑스가 충분히 일보다 크다 라고 한다면 이 사이값은 모르겠지만 충분히 일보다 큰다고 한다면 얘가 어, 얘에서 가능했죠. 그죠? x가 충분히 커져야 되니까. 그러면 어디다 대입하냐면 여기다 대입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어, x 마이너스 c 플러스 이가 된다. 이렇게 이제 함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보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요 개념이에요. 여기 비엑스의 값인데 이 비엑스가 여기 들어왔을 때 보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자, 비엑스가 들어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여기 일하고 마이너스 일 있는데 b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수 있잖아요. 그죠? b의 절대값이 일보다 크다면 뭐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넘어갈 텐데, 그죠? 만약에 이렇게 넘어가거나 반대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보다 커지는 공간은 일보다 커지는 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넣어야겠죠. 그죠? 여기다 넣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이너스 비엑스가 돼요. 비엑스였다가 여기다 넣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비엑스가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증가하다 감소하는 꼴이 나오거나 감소하다 증가하는 꼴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절대값 b가 무조건 뭐보다 작아야 되냐면 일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는, 작거나 같다는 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절대값 b가 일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그래프가 기본적으로 아 이제는 조금 확인이 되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일 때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b가 이렇게 되거나 또는 자, 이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이제 가지 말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할 건데요. 그래서 보면 지금 현재 어, 등호가 어떻게 붙냐면 등호가 이쪽에 마이, 저, 저, 이쪽에 등호가 붙고 이쪽에 등호가 붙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형태를 정리해 보면 이쪽이 검은 콩이고 저 이쪽이 흰 콩이 됩니다. 이쪽이 검은 콩이고 이쪽이 흰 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옆쪽을 보면 옆쪽은 지금 현재 감소하는 함수들이거든요. 감소, 감소. 감소하는 함수들이기 때문에 네, 간단하게 보면 감소하는 함수들이기 때문에 이 형태를 보면 이게 이쪽에서 이렇게 감소해 와야 돼요. 그죠? 이렇게 감소해 오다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제 만나야지만 치역하고 공역이 같아지겠죠. 그죠? 이렇게 감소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감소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근데 여기서 보면 이 함수가 이게 이 색이 아니라 흰색이었다 생각을 해보면 이것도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치역이 꽉 찬 것 같은데 이게 문제가 있죠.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긴 검은 콩입니다. 흰 콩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중복됩니다. 그죠? 함수값이 중복되고 여기는 비어있죠. 그러면 지금 현재 공역과 치역이 같아질 수 없기 때문에 아, 이걸 감소, 증가하면 안 되는구나, 가운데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이 돼야 되냐면 무조건 감소하는 꼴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지만 무조건 일 대일 대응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두 개가 포인트 같아요. 그러니까 절대값 b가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연속이 될 때 뭐냐면 아 연속이 아니 그러니까 연 뭐야 이렇게 여기서 이제 함수값이 같아질 때 이게 증가하는 꼴이 되면 여기서 이제 함수값이 없어지고 함수값이 중복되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치역하고 공역이 같아질 수 없다는 거를 확인을 하면은 이 문제는 이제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연속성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좀 더 복잡하게 들어가긴 해야 되지만 이게 가운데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이쪽에서 할 때 이쪽에서 할 때 어떻게 되냐면 같아야겠죠. 그죠? 그래서 형태를 정리해 보면 이제 limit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로 갈 때 보면은 자, g 에프엑스가 이제 뭐가 되냐면 이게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됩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해보면 이거는 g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게 이게 얼마로 향해 가야 되냐면 요 값이고요. 이게 그래서 음 맞죠? 맞고요. 그래서 이제 음 <laughs> 잠시만요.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를 더 보면 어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보면 얘가 요거죠? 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 형태를 보면 이게 어, 여기다 대입해야겠죠? 여기다. 어디다 대입해야 되죠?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대입을 하게 되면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갈 때 보면 지에프엑스를 해보면 G 이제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다 대입해야 될 테니까 X에다 대입할 테니까 이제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아야지만 연속이 되기 때문에 함수값을 정리해주면 A 빼기 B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limit X가 일로 갈 때, 일 마이너스로 갈 때 지에프엑스는 지비가 되죠. 그리고 이거는 B가 됩니다. limit X가 일 플러스, 일 플러스로 할 때 지에프엑스를 해보면 지에프엑스는 G, 어, 여기다 대입하니까 일 플러스 C가 되죠. 일 플러스 C가 되고 이거는 일보다 클 테니까 여기다 대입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맞죠? 여기다 대입할 테니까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C 플러스 이가 된다. 이 두 개 같아야 되기 때문에 B 플러스 C는 일이 된다. 그래서 저희 적꼴을 만들어주려면 A 플러스 B 플러스 이씨니까 이걸 만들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이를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비 더하기 이씨가 이가 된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해버리면 A 더하기 B 더하기 이씨가 일이다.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형태들이 뭐 보면은 이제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되게 합성함수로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 관계가 되게 복잡하고, 그 다음에 요게 그 절대값과 관련돼서 요 값들이 이제 첫 번째로 b가 이제 일보다 작아야 되는 거, 절대값 b가 일보다 작아야 되는 개념하고, 여기서 이제 증가함수랑 감소함수가 이제 결정되는 부분들이 좀 아이들이 생각할 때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장, 저번에 아이들 풀다 보니까 요 부분이 가장 헷갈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가운데가. 그래서 어 증가함수도 될 것 같은데 했더니 그때 같이 풀던 아이가 선생님 이거 함수값이 중복되는데요? 해가지고 아 중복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이들 도움을 받아서 이제 해결했던 기억이 있어서. 예.
그 저 위에 두 식을 보면은요.
네. 네.
저게 근데 사실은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를 비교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를 비교해야 되는 게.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보면은 이게 마이너스 일 할 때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저기 따져보면은 저게 이게 마이너스가 작아지거든요. 이 값이. 그래가지고 그 값을 좀 중간에 이제 생략했는데 그 값이 마이너스로 작아지기 때문에 어차피 이것들이 저기 처음 값에 대입해진다는 값을 확인할 수 있어서 그런 것도 좀 생략했습니다. 저는 그런 해석을 좀 더 해서 이게 값을 원래 따져봐야지 더 정확한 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수고했습니다.